영산, 네가 사건을 해결한 방식, 넌 최선을 다했다고 했지. 지금도 그 방법이 옳았다고 생각해? 김현서, 네 아버지가 죽인 그 여자애. 넌 모든 걸 알면서 시신을 없앴고 증거를 인멸했어. 그리고 침묵했지. 지금처럼.
이게 내 노력의 답이야. 동필이한테 전해. 약속 지켰다고.
동필인 현서 남자친구란 이유로 누명을 썼어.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지만 살인자란 오명을 벗을 순 없었어. 네가 그때 전부 밝혔다면 동필인 고향을 안 떠나도 됐을 테고 어쩌면 지금까지 살아있을지도 모르지. 그 집에서 네가 찾고 싶었던 거 정말 유괴 사건의 증거였어? 오정호와 은수 씨 불륜의 증거, 그걸 찾고 싶었던 거 아니야?
개소리 하지 마. 일방적인 스토킹이었어. 은수 상관없어.
그러니까 협조해. 은수 씨 더 이상 개입시키고 싶지 않으면 말해. 오정호가 널 지옥에 던진 이유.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길 바래? 그게 아니라면 말해 지금!
또 다른 피해자라니.
찾았어. 공범.